경주에 와서 이색적인 체험을 하고 싶다고? 친구와 함께, 연인과 함께, 가족과 함께 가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야외 방탈출 게임을 소개할게. 유유자적하게 여행하는 것도 좋지만 때론 새롭게 즐기고도 싶잖아? 경주에서 과거와 미래, 현재를 체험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게임이야. 경주만의 히스토리로 게임을 즐기니 현실감도 제대로지. 경주 첨성대, 천마총, 대릉원 일대를 돌아다니면서 게임을 할 수 있어. 시간도 제한되어 있지 않아서 여유롭게 사진도 찍고 여행을 즐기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. 경주로ON을 통해서 게임을 진행하면 되는데 어플에서 보기 쉽게 진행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할 수 있어. 다양한 장소에서 미션 카드를 꺼내 해당 장소에서 단서를 얻고 문제를 푸니 시공간을 넘어 역사의 한 페이지 속으로 들어간 기분을 느끼며 여행할 수 있을 거야. 경주에서 즐기는 야외 방탈출 게임 속으로 들어가 보자.